월요일인 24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을 전망인데 밤부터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차차 흐려집니다. 중부 서해안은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낮까지 대체로 맑겠습니다. 특히 경기 내륙과 강원 산간, 강원 내륙, 경북 산간에는 아침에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이 있어 농작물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18에서 21도로 전날보다 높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와 제주도 모든 해상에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다가 차차 낮아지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3m로 일겠습니다. 또한 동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 먼바다, 제주도 모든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어 항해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에 의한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을 가능성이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